팩트는 사실이 아닙니다. 당뇨병은 단순히 췌장 건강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당뇨병에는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일형 당뇨병 면역 시스템이 췌장의 베타세포를 공격해 인슐린을 거의 만들지 못하는 질환입니다. 췌장을 건강하게 만든다고 해서 낫는 것이 아닙니다. 이형 당뇨병 초기에는 인슐린이 충분히 분비돼도 인슐린 저항성 때문에 혈당이 조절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췌장이 멀쩡해도 생깁니다. 이미 손상된 베타세포는 자연적으로 완전히 회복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실제로 도움이 될까요? 바로 알아볼게요. 구독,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일. 식습관저 당균형 식단. 이. 규칙적인 운동. 삼. 적정 체중 유지. 사. 스트레스 관리. 오. 의사가 처방한 약물 또는 인슐린. 정기적인 혈당 체크. 이런 요소들이 혈당을 안정시키고 합병증을 예방하는 핵심입니다. 건강하세요.